절대값 함수 미분가능 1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 한번 해보자고요. 자, 문제 보시면 fx에 대한 얘기네. Fx가 x가 0보다 큰 부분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고, 또 요 부등식과 또 요거야만 요 함수값을 만족시킨대. 자, 그럼 제가 여기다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자, 그럼 fx는 무슨 함수인지 잘 몰라. 여기가 y equal y라고 보세요. 그럼 y equal x, 여기도 y, y equal fx, y equal 3x죠. 자, y equal x 그림을 그려볼게. 자, y equal x 그림. 자, 이번에 y equal 3x 그림을 그려볼게. Y equal 3x 그림. 자, 여러분들 이거 그럼 얘도 1차 함수, 얘도 1차 함수니까 fx도 1차 함수지 않느냐? 이거 절대 아니에요. 1차 함수려면 여기 붙어줘야 돼. 무슨 함수라고? 다항함수라는 표현이 있으면 1차 함수가 되겠지만 지금 같은 건 그냥 함수야. 그냥 미분 가능한 함수야. 그러니까 이 fx는 함수니까 함수의 조건 만족시키고 다 될 수 있는 거야. 이런 것도 될 수 있고 뭐 이런 것도 될 수 있고 다 될 수 있는 거야. 함수 조건만 만족시키면 되는 거야. 그 대신 이제 뭐다? 미분 가능까지 만족시켜야 되겠지. 자, 그럼 요거 표시해보자. 1,2를 지나네? 그럼 fx는 뭔지 모르지만 요죠, 여기 요걸 지나야 되겠죠. 여기 몇 콤마 1,2를 지나고 그 다음에 또 뭐? 3이죠. 여기가 자 3,9를 지나. 그러니까 이 fx는 예를 들어서 뭐 이쪽 되든 간에 여기는 무조건 지나야 돼. 가다가 뭐 여기가 뭔 일이 벌어지든 간에 여기도 지나가야 되는 거야. 됐어요? 이해가죠? 그러면 다른 데는 관심이 없어. 어디만 관심이 있어? 오로지 1과 3에서만 관심이 있는 거야. 그럼 얘가 지나갈 때 여러분들 절대값 했죠? 여러분들 여기 1,1을 지나갈 때 이렇게 꺾이고 지나가면 안 돼. 이렇게 꺾이면 요 점에서 미분 불능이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 관심 있는 데가 어디야? 0보다 큰 지역에서 미분 가능한데 주어진 정보 갖고는 x equal 1과 x equal 3에서만 따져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래서 이렇게 꺾이고 지나가면 안 돼. 또 여기도 이렇게 꺾이고 지나가면 안 돼. 이해됐어요? 아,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지나가야 되겠어? 부드럽게 지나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부드럽게 지나가야 되는 거야. 즉, 그럼 첫 번째 나왔네. x equal 1에서 뭐 가능하다? 미분 뭐 해야 된다? 가능해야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미분 가능하려면 연속이어야 돼. 연속 조건은 만족시키고 있어, 여기.
됐어요? 여기랑 여기랑 붙었어 안 붙었어? 붙었어. 요거는 만족시키고 있어요. 그럼 이제 미분 가능하려면 이 함수가 즉 y equal x에 어떤 식으로 가야 돼? 요렇게 접하듯이 가야 된다. 왜 그런 현상이 벌어져야 돼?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x equal 1이야. 그러면 1에서 자미분계수와 여기 1에서 자미분계수 색깔 바꿔서 해볼게요. 요 1에서의 요 자미분계수와 1에서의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돼, 안 같아요? 같아야 되겠죠? 그럼 같으려면 뭐 해야 되겠어? 여기 있는 접선의 기울기가 얘야 되고 여기서도 접선의 기울기가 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요거의 접선의 기울기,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뭐 해야 된다? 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미분 가능하려면 f-1 있어 없어? 1. 걔가 이 접선의 기울기랑 같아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이제 요 함수와 따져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여러분들 요렇게 되면 요렇게 요렇게 지나가게 되면 돼야 안 돼? 되죠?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꺾여 지나가죠. 그러면 자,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확연하게 다른 게 보이죠. 하지만 이렇게 부드럽게 지나가면 여기 있어 없어? 여기가 이제 3일 거야. x equal 3. 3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여기 y equal 얼마? 3x죠. 기울기가 3이죠. 그럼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 우미분계수와 자미분계수가 같아지면서 그 값은 얼마다? 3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요거의 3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다? F-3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요거랑 같다. 3이다. 이해됐어요? 그럼 쉽네. 이 값은 얼마? 1 곱하기 이 값은 얼마? 3이야. 그러니까 답은 얼마다? 3이다. 뭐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